스티커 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쪼미 꼬미예요.
너, 너 손에 침 안 튀었어?
<laughs> 안 튀었어.
내 입에만 튀었어?
<laughs> 어쨌든 저희 구독자 오십 명이 저희가 구독자 오십 명이 되었습니다.
백 명? 응.
오십 명이 되었습니다. 일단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공약 뭐죠? 오십 명?
얼공.
맞습니다. 저희가 얼공을 하기 위해서 찾아왔어요.
아, 근데 제발 이거 육, 이거, 아, 아.
육십 명 하게 해주세요.
이거 오시면 손 한 손으로만 표현하잖아요.
아, 맞아요.
손 두 손으로 표현하게 해주세요.
맞아요. 자, 일단 그러면은 해볼게요. 쓰리, 투, 원.
Two, one.
안녕하세요. <laughs> 쪼미꼬미입니다.
네.
자, 일단 누가 누군지는 옷으로 아셨을 거라고 알, 믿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
<laughs> 컷.
컷.
방금 발음 컷. 자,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오십 명 공약을 지켰고요. 육십 명, 칠십 명, 팔십 명, 구십 명, 백 명,
근데 팔십 명, 구십 명은 야, 아 이게
백 명 공약도 만들 수 있게 지금 얼른 구독 안 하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세요.
부탁드립니다. 구독해주세요.
구독 많이 해주세요. 저 저희가 이렇게 절, 의도치 않게 절도 드렸으니까 <laughs> 구독 꼭, 구독 꼭 해주세요.
기린이 너도 인사드려. 안녕. 얘 엄청 커요.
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그러면은 왜 그래? 내, 내, 내. <laughs>
구독, 좋아요 필수.
구독, 좋아요 필수.